야, 너 애비 보고 인사도 안 하냐?
준아 왔니?
나 몰래 왔던 거야 계속?
아유, 그냥 저 밥만 먹이고.
나가요. 나가라고!
아유,
아이, 새끼 성질하고 나 밥 좀 더 줘요, 엄마.
어? 아유,
이 새끼가 이게.
그동안 할머니한테서 뺏어간 거 다 절도죄로 고소하기 전에 꺼져요.
직계 가족 간의 절도는 절도가 아니에요.
야, 야,
실례합니다. 여기 폭행 신고가 들어와서요.
어?
예?
어?
절대 저 인간 빼줄 생각 없으니까 할머니도 그렇게 알아.
아들이라고 생각한 적도 없다. 할미가 미안해.